저희가 오늘 약속이 있었거든요. 그래갖고 이게 뭐 약속 장소로 가는데 약속이 취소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오늘 바이크를 못 타는 줄 알았더니 저희가 또 열심히 또 갈아입고 라이딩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신이 끝났습니다.
개꿀. 어제 집에서 너무 늦게 출발해서 여기다가 그 숙소를 잡고요. 지금 이제
메밀 전병 이렇게.
네. 이게요, 메밀전병이더래요. 하나 드셔보실래요? 자, 간장 딸기요.
다 따로 써? 먹었어? 급해 이 사람 되게 급했네. 아니 나도 좀 까서 주고 그래야지. 지기만 먹는다고.
집에서 출발할 때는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무가내로 막 나왔는데 그냥 와보니까 강원도까지 왔더래요.
오토바이로. 하게 생겼다 또 봐.
잠시 후에 팥 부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응.
이게 바로 팥 부치기래요. 맛있겠죠? 우와, 이거 보세요. 하얀 팥을 갈아가지고 치는 거래요. 저거 파란 거는요, 파가 아니고요, 부추예요.
부추를 아시네.
전구지. 또 여기 분위기가 또 저희는 이런 분위기를 너무 좋아해서 이 분위기가 약간 이렇게 시골틱하면서 그런데 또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또 만들어 놨는데 너무 정겹고 좋습니다. 부치기가 다 돼가더래요. 이제 기다리면 된대요.
아따, 근데 전 자르는 칼이 무섭네요, 어머니. <laughs>
그거에 있는 사람이 다 보여있지요. 응.
어머니 강원도 또 토박이 말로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응?
강원도 토백이 말로 한 말씀만 해주세요. 엄청 맛있다고? 강원도 말로.
아, 어,
강원도 말로. 엄청 맛있어요. 이거를 강원도 말로 어머니. 네.
어, 맛있어요.
레디 큐. 큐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
엄청 엄청 맛있어요. 빨리 하세요.
맛있어요? 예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드려요.
예, 감사합니다.
시장 구경 가시죠.
입니다. 여기서
첩첩산중을 넘고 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
아, 진짜 첩첩산중을 넘고 넘어서 왔어요. 아리랑 고개를 넘어서.
와, 진짜 멀리 왔습니다.
예, 여기서 아침을 먹고 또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네.
시장 구경도 시켜드릴게요.
네, 갑시다.
네.
<laughs> 또 구석구석 자르는 거 아니다, 지금.
아, 난 쭉,
아니, 뭐 이거 봐, 대추 봐.
어? 당신 이게 뭔 줄 알아?
어? 뭐 안 늙으려고?
이게 뭔 줄 알아?
이거 계란.
소, 입 막는 거야.
계란. 아, 그래?
소를 저거 일을 시킬 때 입을 막아야 풀 뜯어먹고 않고 입을.
응. 내 생각에 계란 이렇게 계란 라면, 닭 계란 라면 담아서 이렇게 어깨에다 메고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? 아니야. 아니, 병,
여기 강원도에 왔으니까 강원도에서 강원도 말을 또 한 번씩 써봐야지.
아니, 병이 근사하다. 막걸리.
네. 여긴 강원도더래요.
여기서 하는 존칭을 쓰는 게 이제 그렇게 써요.
예.
아, 그게 존칭이에요?
아.
예.
아,
그랬어요. 이제 그 요자를 안 붙이면은
네.
그럼 그 존칭을 안 붙이면 어떻게 돼요?
아,
그랬어요.
그랬어이. 그랬어이. 아.
그래서 그런 말을 안 써, 잘. 존칭을 안 쓰지.
아. 병이 근사합니다. 진짜 병이 진짜 엄청 근사해. 버리기 너무 아까운 병인데 이거?
그거는 사장님 뭐예요? 환기?
예.
백수.
여기는 황기, 저기 더덕 뭐 이런 게 유명해요.
네.
아, 오는데 진짜 너무 경치가 너무 멋있어요. 그지? 아, 딱 거기서 사진 하나 막 찍어서 해야 돼.
네, 그렇습니다.
안개도 엄청 많이 껴있고. 아니, 강원도라 그런지 안개 껴있는 것도 멋있어. 산에. <laughs> 이건 어제 못 먹었던 건데.
그래서
수수부꾸미.
배추를 이렇게 넣어갖고 이건 메밀로 배추 이렇게 하는 걸 굉장히 많이 하네요. 어디 가도 이게 다 있네요.
강원도는 원래 이런 거 되게 유명해요. 감사합니다.
아, 콧등치기가 왔더래요?
오, 아, 이게 콧등찌개야? <laughs> 콧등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에는 차게 나오고요. 지금은 좀 쌀쌀해서 따뜻하게 나온다네요. 여보, 오늘 여기서 콧등을 못 치면 저 한번 못 가더래요. 이게 내 생각에는 이렇게 쭉쭉 잡으면 엄청 길을 것 같아. 이게. 자, 한번 잡으면 내볼까? 자.
아우, 길네.
<laughs> 난 뭐 엄청 길어서 이렇게 쭉 당기면 이게 그게 기르니까 이렇게 먹으면서 코를 이렇게 칠 줄 알았더니 이게 굉장히 짧네요.
콜로 하면 이게 빨라뜨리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.
오늘
맞아요. 그게 물 마시면은.
그러니까 여보 한번 쳐보라고.
자, 콧등을 한번 쳐보더래요.
쑥쑥 돼요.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안 쳐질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게 이렇게 되잖아. 여기다 올려놓고 뭐를?
아, 올려놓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그냥 막.
아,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래갖고
그렇지, 쳤잖아.
쳐더래요. 안 뜨겁더래요. 안 뜨거워. 아주 치긴 치는구나. 아, 치긴 치는구나. 세게 당기니까. 세게 당기니까. 응.
양심적 우리 이렇게 <laughs> 양심적으로.
치네.
<laughs> 아, 공연도 여기서 한다래요? 참송이 버섯도 조금 샀네요. 참송이. 아주 맛있네요. 고기 마냥.
제가 이쁜 짓 해가지고 여기 사장님
<laughs>
이쁘다고 조금 더 주셨어요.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게 보여줘야지. 잔뜩 샀습니다. 이거 어떻게 싣고 가려는지.